안녕하세요. 마이스케치업의 스케치업 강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Polygon Tool, 다각형 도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olygon Tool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원 그리기와 똑같이 적용을 하는 그런 도구입니다. 그래서 그 다각형의 중심이 되는 부분을 클릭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내접하는 반지름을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화면을 잘 보시면 다각형인데요. 다각형 바깥쪽으로 보시면 점으로 된 원이 표시가 될 겁니다. 그래서 다각형은 반지름이란 개념을 쓰지 않기 때문에 원에 내접하는 그 길이를 설정을 해주게 되어 있거든요. 자, 이렇게 클릭을 하면 다각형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자, push pull로 클릭해서 이렇게 올려보시면 원 도구와는 다르게 이렇게 면이 확실히 구분이 돼서 나타나게 됩니다. 자, circle tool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리고, 자, 똑같이 오각형을 만들어서 push pull 하게 되면 면에 smooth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다각형은 확실히 면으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다각형을 그리실 때는 원으로 segment 수를 조절해서 그리시는 게 아니라 다각형 도구를 쓰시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다각형을 결정하는 segment 입력 같은 경우에도 circle tool하고 똑같은데요. 자, 다각형 도구를 처음 클릭했을 때 segment 수가 이미 6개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3으로 바꾸고 클릭을 하면 삼각형이 그려지게 되고요. 이후에도 다각형 tool을 선택을 하면 계속 입력했던 값이 남아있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값인 6으로 바꿔주시고, 자, 클릭하신 다음에 circle tool하고 똑같이 여기서 segment 수 예를 들어 8, 그 다음에 S, segment 약자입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신 다음에 엔터를 쳐주시는 걸로 segment 수를 변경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요. 추후 다각형 tool을 선택을 했더라도 기본값은 그대로 남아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각형을 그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스케치업 2017부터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키보드에서 더하기 빼기를 누르시면 segment를 한 단계씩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하나씩 증감되는 게 보이시죠? 자, 이런 방법을 쓰셔도 됩니다. 이거는 서클도 마찬가지입니다. 서클도 기본이 24개로 되어 있지만 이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빼기를 누르면 삼각형까지 만드실 수가 있어요. 자, 이번 강좌는 여기까지입니다.